안녕하세요. Q&A를 찍으러 온 9월입니다. 야호. <laughs> 질문이 72개나 달렸어요. 이거 언제 대답하지? 일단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미술 직업이 아니 미술을 진로로 잡고 있고, 미술용품은 프리즈마 색연필을 잘 사용하고 <laughs> 몇 시에 자냐면 학교 다닐 때는 거의 1시? 12시쯤에 자고, 지금 방학이니까 새벽 2, 3시에 자요. 왜냐면 영상을 올려야 되기 때문이죠. 미술은 수채화는 기초만 미술학원에서 배웠고요. 인물 그리는 거는 다 독학으로 한 거예요. 그 뭐지? 데생 그런 것도. 데생 그런 거는 진짜 완전 원이나 원기둥 그런 것만 해보고 끝냈어요. 미술학원에서. 고등학생입니다. <laughs> 고2예요. 고2. 18세. <laughs> 미술학원 다녔었고, 학업이 저희 학교가 미술거점 학교랑 미술반이 있어요. 그리고 트위터 하고요. 연필이 제일 초보자가 쉽게 할 수 있죠. 그 다음 색연필, 그 다음 수채화? 마카보단 수채화가 더 쉬워요, 저한테는. 순간님보단 9월로 해주세요. <laughs> 두부 지금 8개월 됐나? 7개월 됐나? 7, 8개월 됐다. 이름 애들이 놀려서요. 이름 바꾼 이유. 이름 애들이 놀려서요. 본인이 찍은 유튜브 잘 안 봐요. <laughs> 왜냐면 쪽팔리거든요. 좋아하는 웹툰은 쿠베라랑 스피릿 핑거스, 창백한 말 뭐 그런 거. 다른 거는 뭐 스토리 재밌어서 보는 거고, 그림체 이쁜 것들은 그냥 그림 이뻐서 보는 거고. 몇 살이세요? 18세입니다. 그림은 4학년 때 재미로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6학년인가 중1 땐가 그런 것 같아요. 일본고 다니십니다. <laughs> 애용하는 스케치북은 따로 없어요. 그냥 표지가 이쁘면 다일 뿐. 색연필은 프리즈마.
옷 잘, 패션 철학 저의 좌우명입니다. 패션은 자신감이다. 자신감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, 여러분. 자기가 짱이다, 뭐든 잘 어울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그냥 아무거나 막 입으세요. 이쁘게. <laughs> 구매하는 사이트는 별로 없고요. 아울렛도 많이 가고 스타필드 같은 군데 좋아하고 그냥 그래요. <laughs> 구제도 많이 입고 좋아하는 룩은 귀여운 거 빼고 다 좋아해요. 미대 입시, 거의 미대 입시 준비를 앞으로 하겠죠? 외동이고 화장품 좋아하는 게 있나? 삐아! 삐아 립스틱 진짜 이뻐요. 삐아 좋고 응원해요. 고마워요. 얼굴 구도 그리는 부분 나중에 해드리고, 학원 다니셨고, 그냥 동네 미술학원입니다. 이거 쿠베라 창백한 말 최고. 몇 살이세요? 되게 많네요. 어쩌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셨나요? 원래요, 제가 미니어처에 관심이 있어서 미니어처를 초반에 찍어서 구독자를 10,000명을 찍었거든요. 근데 그 이후로 그림도 올려볼까 하고 그림을 올렸는데 나중에 미니어처 영상들이 너무 흑역사가 된 것 같아서 그림으로 갈아탄 거고, <laughs> 그리고 꽤 용돈이 돼가지고 너무 좋다 <laughs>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죠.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죠. 거의 유치원 때부터 좋아했을걸요? 거의 독학은인지는 아까 말씀드렸고 흥미가 떨어지진 않아요. 약간 세계 제일이 되겠다는 욕심을 가지고 계신다면 당연히 떨어지지 않죠. 저는 왜냐면 내가 누구보다 잘 그리고 싶다라는 그 욕심이 있거든요. <laughs> 다 중복이네요. 돈이 많이 들죠. 당연히 물감도 많고 종류가 워낙 다양하니까 디자인이나 회화 그런 거는. 많이 연습해서 가도 될까요는 독학은 하기에 나름인 것 같은데 저도 모르겠어요. 고딩 때 시작하는 애들 많아요. 애니메이터는 모르겠어요.
펜들은 나중에 소개를 해드릴게요. 화장, 삐아 좋아하고, 허허허. 메이블린 마스카라 좋고, 피부는 텐션 팩트 써요. 노트는 그냥 이쁜 거. 타블렛으로도 그리는데 타블렛 선이 없어졌어요, 여러분. <laughs> 너무 슬프다. 노래 맞춰서 그리게 된 게 왜 시작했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 Do or Die라고 저번에 그 팝송 소개 영상 1편에 나왔을 거예요. Do or Die. 그게 그냥 딱 이미지가 그렇게 생각이 났고 그거를 이미지를 제가 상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남들한테도 보여주고 싶고 그냥 이렇게 실제화 하고 싶어서 그리게 된 겁니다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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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그리고 노래를 좋아해요. 멀리 빨리 기는 방법. 야한 생각하세요. <laughs> 그림 그리는 거 거의 6학년 때부터 5학년 때부터 했습니다. 잘 그리는 팁 모르겠는데 연습이 최고죠. 연습은 남 잘 그리는 사람 따라하면 약간 나름의 노하우가 생겨요. 어렸을 때 그린 그림 있으면 보여드릴게요. 남친 작년에 헤어졌어요. 보고 있니? <laughs> 보고 있냐고. 두 놈이야. 두 놈이 있어요. 두 놈. 두 마리. 하. 보고 있니? 찔리지? 보는 거 다 알아. <laughs> 수채화 공책. 모르겠는데. 저 그냥 아무데나 막 써서 모르겠어요. 스케치북 고를 때 그냥 두껍고 보들보들? 약간 매끈매끈하고 얇지만 않으면 돼요. 포슬포슬하면 안 돼요. 그럼 물 넣었을 때 망하는 거라서. 이 댓글 읽어주세요. 똥꾸발랄 융지님. <laughs> 그림 왜 잘 그리세요? 모르겠어요. 아빠도 그림을 잘 그려서 그런 건가? 약간 유전적 그런 이유인 건가? 모르겠네요. 5학년. 네, 그립니다. 큰 그림, 폰 그림. 폰 그림은 그리다 접었고.
컴퓨터 그림 영상이 맨 아래 있을 거예요. 엑소 팬아트 그린 거 있을걸요? 아, 그림 도구. 그림 도구는 뭐 나중에 아예 모아서 알려드리거나 할게요. 수채화 위주로 그림을 배웠어요. 책으로 배운 게 아니라 남의 거 따라 그리거나 롤 캐릭터 따라 그리는 거 최고예요, 여러분. 게임 캐릭터 따라 그리세요. 그럼 진짜 인체 구도가 만들어요. 정말이에요. 최고예요, 여러분. <laughs> 그림 주제요? 그림 주제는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 그리는 거고요. 그냥 약간 예쁜 단어들 있잖아요. 황혼이라든지 햇살이라든지 몽환적인 막 그런 약간 그런 단어들 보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. 그림 연습 왜 이렇게 많냐? 지금이 7시라서 가족 소리가 들려요. 그림 전체 채색할 때 스케치 지우고 하시나요? 아니면 스케치를 연하게 하는 것도 있는데요. 진하게 하면 그 지우개 이렇게 보통 지우개가 이만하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겼잖아요. 보통 이렇게 모서리로 지우잖아요. 그 몸통 자체를 이 지우개라고 치면 이 몸통 자체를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해요. 그러면 연해져요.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좋아요. 불확실해지어도 상관은 없는데 괜찮아요. 샤프는 뭐 아무거나 다 씁니다. 되고 싶은 직업 많아요. 동화 일러스트레이터라던가 패션 디자이너도 좋고 모르겠는데 어쨌든 북 디자이너도 좋고 좋아요 다. <laughs> 시각 디자인과를 가고 싶어서 연습하면서 찾죠. 대부분 개성은. 좋아하는 작가님 쿠밍님이랑 집시님이랑 흑요석님 좋아해요. 고백하는 것 같아. 타블렛으로는 그림을 선이 없어요. 본명 조수아 맞고요. 남친 왜 물어봐요, 여러분? <laughs> 왜 물어봐? 왜 물어봐요? 11일. 11월에 헤어졌어요. 나이? 12월인가? 어쨌든 나이.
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요. 이거 왜 이렇게 <laughs> 5만 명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 <laughs> 구독자 5만 명이라는, 약간 가지고 계신다는 표현 자체가 좀 그런데. 뿌듯하죠. 제가 이뤄낸 성과니까 기분 좋고 감사하고 정말 감사하죠. 글 올려두는 거는 게시? 게시에 있던데. 잘 그릴 수 있게 되는 건 연습뿐입니다. 채색 팁? 연한 색깔부터 하세요. <laughs> 무조건. 카메라는 아이패드 씁니다. 아이패드 미니. 거치대가 망가져서. 지금 이거는 인형 꽂고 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편집은 안 해요. 여러분 편집 안 하는 이유. 맞아, 편집. 여러분, 저도 사람입니다. 저는 편집을 아예 해본 적이 없고 지금까지도 편집을 안 해왔고, 저는 배울 시간이 있어야 할 텐데 배우는 것도 어디서 배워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프로그램도 못 사고 사본 적이 없으니까. 어쨌든 제가 그 프로그램을 배우는 시간에 그림을 몇 장 더 그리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그냥 저는 자연스러운 게 좋기도 하고 뭔가 이 방식, 편집 안 하는 방식의 이런 물 흐르듯 그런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딱히 편집을 하고 싶지 않아요. 어쨌든 너무 편집으로 뭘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피드백은 알겠는데 전에도 말씀드렸었어요. 흐아, 이거 제목으로 써야겠다. 왜 이렇게 잘 그려요? 연습을 많이 하세요. 연습, 연습. 전공 미술. 발정 난 건요. 발정 나기 전에 두부가 중성화 수술해가지고 발정이 안 날걸요? <laughs> 두부야 미안해. 그림 그리게 된 계기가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림을 좋아했어요. 애기 때부터.
그림 그리면서 제일 좋은 점. 약간 내 상상을 담아낼 수 있는 능력이라 생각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행복할 때? 행복할 때? 행복. 그냥 항상 그림 그리면 좋아요. <laughs> 좋아하는 일이니까. 전 좋아하는 일 하고 살고 싶어요. 괜히 안 좋아하는 거 했다가 후회할 것 같아요. 두부, 예림님 기억합니다. 두부, 그냥 포근포근해 보이는 이름을 좋아해요. 몽글몽글이라던가 퐁실퐁실 이런 걸 좋아해요. 도구는 정말 아예 따로 모아서 영상을 해야겠어요. 저 전혀 안 예쁩니다. 그냥 자신감이, 저는 그냥 예쁘다고 생각하진 않고 개성이 넘친다고 생각을 해서 셀카를 조심스럽게 올린 것인데 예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양갈래 사람이요. 양갈래 그리겠습니다. 웹툰 쪽으로 취미는 하고 싶은데 모르겠네요. 호호호호. 십자가는 그냥 모르겠는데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보이나? 제가 누워서 찍고 있거든요. <laughs> 눕방. 웹툰 도전만 해보고 싶긴 해요. 여자는 거의 계란을 뒤집어 놓은 모양이고 남자는 거기서 약간 더 각지게 그립니다. 팁 같은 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건 약간 의지? 의지라고 생각해요. 제가 이 그림을 꼭 그려내겠다 하고 하면 절대 포기를 안 하기 때문에 진짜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나요? 사랑하는 거 알아요. 사랑해요. <laughs> 부모님께서 그림 그리시는 걸 허락하시나요? 응원해 주십니다. 되게 후원도 많이 해주십니다. 후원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어쨌든 20분이 되어가네. 2탄에서 뵐게요. <laughs> 이거 너무 길어지면 올리기가 힘들어요. 일단 2탄에서 봐요. 안녕.